어, 막 열기가 후끈후끈이네.
야, 점수 나왔대.
저기 그 하나만, 왜냐면 점수 몇 점 평균은 상관없고 박빙이에요?
네.
아니면 너무나 지금 일, 이와 삼, 사 등이 떨어져 있어요.
야, 백 퍼센트 박빙이야.
어... 박빙인데, 박빙인데 사 등은 좀 점수차가 큽니다.
박빙이에요? 일, 이, 삼 박빙, 사 등이에요?
아.
저는 어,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면 사백오십 점 만점에 일 등 점수가 백구십 정도 봐요.
난, 난 그것조차도 안 될 것 같아.
백구십.
아, 안 될 것 같아?
사백오십 점 만점에 백구십 점 아니야. 반 맞추기 엄, 엄청
아니야. 나, 난
난 근데
힘들어.
백 점도 못 넘겨, 니네.
의외로 그래도
의외로 제 뒤에 한 명 정도는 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좋다. 아, 좋다. 아, 좋다, 좋다.
네, 그 한 명은 정말 치욕스러울 거예요. 네.
네.
일단 그럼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.
저, 저기 근데 점수만 얘기하지 말아줘. 나 애가, 애가 둘이야.
아니, 자, 야, 야.
이 등부터 갈게요. 네, 이 등은 백구십이 점에
어? 말도 안 돼.
오, 야, 높다.
말이.
황제성 씨입니다. 황제성 씨입니다.
와! 아, 됐다! 됐다! 오래가는 놈이 강한 거야. 일 등 안 해도 돼. 이 등이면은 맛있게 살 수 있어. 어? <laughs> 아저씨는 그냥 고밥의 타노스가 됐어.
아픈데.
탁 이것들아. 탁 없어져라 삼, 사 등. 이 멍청한 놈들.
나 약간 지금 약간 느낌이 쎄해.
야, 여기 이제 재밌다.
자, 이제 못 먹는 첫 번째 사람 삼 등.
아, 잠깐. 안 먹더라도 삼 등이나.
왜? 조세호 불안해요?
어.
불안해요?
제발 먹지 말자.
삼 등. 밥 먹을 수 있는 이 등하고 십 점 차이. 자, 삼 등은 백팔십이 점에 강재준 씨입니다. 강재준 씨입니다.
우와! 우와!
야, 여기
우와! 우와! 못 먹어도 괜찮아. 야!
왕자와 거지가 있는 식탁이 바로 여기네.
야! 아이, 아이 멍청이들아!
어? 야, 저기에 일 등이 있어, 재준아.
나 일 등일 수도 있어. 야.
어, 눈물 날라 그러고.
여기에 전교 일 등하고 전교 꼴등이 있어, 지금.
와, 너무 좋아.
어, 나 꼴등 같아.
전교 일 등 꼴등.
내가 꼴등 같아.
자, 일 등, 그럼 일 등을 발표하겠습니다. 자, 일 등은 이백일 점에
자.
조세호!
오!
어.
어?
조세호!
오!
어.
와! 야, 세호야!
세호?
야, 거기 있지 마. 거기 있지 마.
너 뭐야?
세호야, 거기 있지 마.
너 뭐야? 야, 뭐야?
진짜?
야, 야,
진짜야?
너 뭐야?
야, 야,
나 진짜야?
야, 너 뭐야?
어, 진짜야?
야, 세호야, 됐다.
야,
야, 됐다.
점수 그래도 재미로 좀 공개해 주세요.
점수 하지 마, 점수 하지 마. 점수
네?
야, 아니 우리끼리만 알고 있을게.
하지 마. 아니, 감독님들이 소문낼 수도 있잖아.
해주세요, 해주세요.
감독님들 다 신분 적고 가, 다 이름이랑.
자, 감독님들 에스엔에스 안 올린다고 다 서명했거든요.
네네,
어?
오케이, 오케이.
괜찮아요.
네네네.
어디 세 자리면 오픈하고 두 자리면 오픈하지 마!
자, 얘기해 주세요.
조세호 씨는 사 등급 있어요. 영어가 사 등급.
어, 진짜네. 영어 잘하네.
영어 사 등급이었고
사 등급은 뭐야? 좋은 거야?
아니, 돼지고기만 등급 알고 이런 걸 정도 알아야지. 어, 돼지고기만 일 등급, 이 등급 알면 뭐하니.
문세윤 씨가
자릿수가 달라요?
백육십팔 점입니다.
아이, 잘 맞네.
아, 잘했네.
뭐야.
잘했네.
잘했네. 잘했네.
저 멀리 있다 그래가지고 두 자리인 줄 알았네.
나는 기분 진짜 좋아요.
그럼 아니 이게 얼마나 좋은 거야.
난 당일 꼴찌 할 줄 알았어.
우리 재준이가 다시 한번 자신감을 갖게 만들었잖아, 내가. 깔아주면서. 어?
어, 반장, 반장. 아, 맞.
당연하지. 꼴등도 반장이 될 수 있습니다.